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항상 정직하게 차량을 판매하는 카판다의 이혁재 팀장입니다. 오늘도 고객님들 뵙게 돼서 정말 기쁘고 감사드립니다. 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 2022년 4월에 등록한 2022년식 신형 모델로 3.3 터보 4륜 베스트 셀렉션 1 등급 더 뉴 K9 차량입니다. 신형 모델인 만큼 가득한 개선 사양과 가득한 옵션까지 모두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거기에다 2열의 VIP 시트까지 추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2열 또한 장거리 주행 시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추가 옵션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3.3 터보 엔진의 차량입니다. 370마력의 엄청난 힘도 준비되어 있고 전자 서스펜션까지 기본 장착인 차량이라서 더 좋은 승차감까지 느끼시면서 편안하게 주행도 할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최고의 장점은 주행거리가 짧습니다. 약 4만 킬로 정도 짧은 주행을 하고 와서 그만큼 정말 좋은 관리 상태와 그만큼 정말 좋은 컨디션까지 준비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신차 출고가 약 7천만 원 이상의 고가로 출고가 된 차량이지만 가득한 옵션과 짧은 주행 거리를 간 차량이지만 4천만 원 중반대로 정말 가성비 있고 저렴한 가격으로 준비한 만큼 실차량 직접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차량 소개 전에 차량 가격부터 먼저 말씀드리면 있는 차량입니다. 상당히 연락처로 언제든 연락 주셔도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립니다. 이제 깨끗하고 멋진 외장 모습부터 꼼꼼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입니다. 상담 시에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빠른 상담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차량 본넷 상태부터 먼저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본넷 상태를 자세히 보셔도 정말 깨끗한 본넷 상태 보실 수가 있고요. 본넷 범퍼, 휀다, 단차까지 전혀 없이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신형 모델인 만큼 더욱더 멋진 신형 엠블럼이 중앙부에 자리 잡고 있는 모습도 확인도 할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adaptive full LED 헤드램프도 가까이 보셔도 백화현상도 없고요. 그리고 흠집도 없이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방 대형그릴을 보시면 더욱더 웅장하고 더욱더 크게 변경이 되어 있는 그릴 상태 보실 수가 있고요. 자세히 보셔도 까진 데도 전혀 없이 흠집도 없는 깨끗한 대형 그릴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릴 중앙부에 반지하 주행 가능한 레더 반사판, 그리고 안전하게 주차하실 수 있는 어라운드 카메라가 중앙부에 자리 잡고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측면도 꼼꼼하게 비춰드리면 당연히 단차 전혀 없고요. 측면에 작은 흠집도 전혀 없이 다른 차량들도 잘 비춰질 만큼 광택도 깨끗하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앞쪽 휠부터 먼저 소개해드리면 휠 복원도 모두 깨끗하게 마친 차량인 만큼 휠 내장 모두 깨끗한 상태 보실 수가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4장 모두 다 약 50%에서 60% 정도 넉넉하게 주행도 할 수 있는 타이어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뒤쪽 휠도 보시면 마찬가지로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고객님들 궁금하신 실내 모습을 보여드리면 실내 모습도 더욱더 중후하고 고급스러운 검은색 내장재가 깨끗하게 감싸져 있습니다. 주행거리가 4만 킬로입니다. 그만큼은 정말 사용을 안 하신 것 같은 정말 깨끗한 시트 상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2열에 VIP 시트까지 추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2열 또한 장거리 주행에서 더욱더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옵션까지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차량은 전자 서스펜션까지 기본 장착인 차량입니다. 그만큼 가장 편한 자세, 편한 승차감도 느끼실 수 있다 보니까 더욱더 즐겁게 장거리 주행도 할 수 있는 가득한 옵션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실내 모습은 잠시 후에 다시 한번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이제 후면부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당연히 단차 전혀 없고요. 그리고 면발광 리어 램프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한쪽 끝에서 한쪽 끝까지 길게 뻗어져 있는 멋진 리어 램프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더욱더 넓어 보이고 더욱더 고급스러운 후면부 모습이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후면 모습을 전체적으로 비춰드려도 작은 까짐 전혀 없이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원터치 방식으로 전동 트렁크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부드럽게 작동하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끝부분까지 꼼꼼하게 비춰드려도 작은 까짐 전혀 없이, 그리고 넓고 깊은 트렁크 깨끗하게 준비가 된 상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항상 고객님들이 걱정하시는 침수 흔적을 확인시켜드리면 최대한 꼼꼼하게 모두 비춰드리겠습니다. 침수 흔적은 전혀 찾아볼 수 없이 정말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희 카판다 채널에서는 침수 차량 절대 매입하지도 않고 판매하고 있지 않다는 점 약속을 드립니다. 그리고 나중에라도 침수가 발견했다 말씀하시면 무조건 100% 취소 환불 보장해드리고요. 고객님들이 걱정하시는 많은 내용들을 모두 관리계약서의 기재 및 법적 보장까지 해두고 있는 만큼 걱정하실 점은 전혀 없이 안전하게 구입할 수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우측면도 확인시켜드립니다. 당연히 단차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우측면 또한 작은 흠집, 작은 문콕 전혀 없이 깨끗한 우측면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뒤쪽 휠입니다. 마찬가지로 휠 복원했기 때문에 깨끗하게 준비가 된 상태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마저 조수석 앞쪽 휠까지 모두 확인시켜드립니다.
지금까지 보신 것처럼 정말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주행거리가 4만 킬로입니다. 그만큼의 정말 좋은 관리 상태와 컨디션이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가득한 개선 사양, 가득한 옵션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불편함도 전혀 없이 편안하게 주행도 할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7천만 원 이상의 높은 출고가를 가진 차량이지만 오늘은 정말 가성비 있고 저렴한 가격으로 준비한 만큼 실차량 직접 확인해 주신다면 더욱더 만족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이제 실내 들어가서 가득한 옵션들과 실내 관리 상태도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운전석 도어 트림을 먼저 소개해드립니다. 메모리 시트와 기본적인 옵션들, 그리고 스피커 커버 3단까지 깔끔하게 모두 메탈 소재로 감싸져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손 닿는 부분들 모두 고급스러운 촉감 느끼실 수 있는 리얼 우드가 모두 고급스럽게 잘 잡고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마저 도어 트림을 보여드리면 손잡이 부분도 작은 손톱 자국도 전혀 없이 깨끗한 모습, 그리고 당연히 벨트 낌 자국도 전혀 없는 정말 깨끗한 도어 트림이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시트부터 자세히 비춰드리겠습니다. 자세히 보셔도 주름이 없죠? 주행거리가 짧은 만큼 그만큼 깨끗합니다. 그만큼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운전석 시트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왼쪽 보시면 개선 사양으로 지문 인식 시스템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더욱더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개선 사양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계기판부터 먼저 보여드리면 고급스럽게 전자식 계기판이 자리 잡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주행거리도 말씀드리면 40,785km 주행한 차량입니다. K9의 차종들은 신차 보증이 5년 12만 킬로까지 미션 엔진 일반품까지 보장을 받을 수가 있는 차종으로, 그래서 이 차량 또한 2027년 4월까지 그리고 12만 킬로까지 정말 넉넉한 신차 보증도 갖고 있어서 걱정하실 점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정말 좋은 관리 상태와 컨디션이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더욱더 걱정하실 점 전혀 없이 선택도 할 수 있고 안전한 오랜 주행할 수 있는 최고의 가성비 차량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고급스러운 전자식 계기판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안전하게 차선 변경도 할 수 있는 후측방 모니터까지 선명하고 큰 모습으로 잘 나오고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자식 계기판의 차량이기 때문에 많은 모드를 변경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원하시는 모드로 변경도 할 수 있다 보니까 그만큼 더욱더 만족할 수 있는 실내 옵션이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핸들 커버도 꼼꼼하게 비춰드립니다. 작은 손톱 자국도 전혀 없는 깨끗한 핸들 커버까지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핸들에도 고급스러운 나뭇결 촉감 느낄 수 있는 리얼 우드가 고급스럽게 자리 잡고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고개를 들어서 전방 보시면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선명하게 잘 준비가 되어 있는 만큼 내비게이션을 모두 설정되면 이곳에 연동되어서 뜨기 때문에 전방 보시고 주행하신다면 더욱더 피로감도 줄이실 수 있고요. 안전하게 주행도 하실 수 있는 옵션까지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14.5인치 대형 내비게이션도 변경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부드러운 터치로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넓은 내비게이션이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하지만 주행하실 때는 안전하게 DRS로 조작도 하실 수 있다 보니까 그만큼 안전하게 주행도 할 수 있는 옵션도 모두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은 아날로그 시계, 풀 오토 공조기, 그리고 가득한 옵션들 모두 메탈 소재로 감싸져 있고요. 그리고 그 아래쪽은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가 준비가 되어 있어서 주행 중에 핸드폰만 얹어만 놓으신다면 편리하게 핸드폰 충전도 할 수 있는 옵션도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주행거리가 짧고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인 만큼 스마트키 2개, 카드키 1개, 총 키 3개가 준비가 되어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수납 공간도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센서, 후석 커튼 카메라, DRS까지 깔끔하게 많은 옵션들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DRS 모양이 좀 변경이 되어 있습니다. DRS에 필기를 하신다면 필기 통합 컨트롤러로 편리하게 조작도 하실 수 있고요. 편리하게 검색도 할 수 있는 개선 사양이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시트도 꼼꼼하게 비춰드립니다. 시트마저도 작은 주름도 찾기 어렵고요. 사용감 찾기 어려울 정도로 정말 깨끗한 조수석 시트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A 필러에는 흡연 흔적 당연히 없고요. 그리고 흡연 냄새도 전혀 없는 모습이라고 약속을 드립니다. 신형 모델인 만큼 가득한 개선 사양, 그리고 가득한 옵션까지 모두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주행거리가 약 4만 킬로 정도 주행을 하고 와서 그만큼 정말 좋은 컨디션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더욱더 걱정하실 점도 전혀 없이 더욱더 편안하게 주행도 할 수 있는 최고의 가성비 차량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이제 2열로 넘어가서 가득한 옵션들과 실내 관리 상태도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2열도 먼저 도어 트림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름철에 꼭 필요한 수동 프라이빗 커튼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2열 도어 트림에는 깔끔하게 2단으로 메탈 소재로 스피커 커버가 감싸져 있고요. 손잡이 부분에도 작은 손톱 자국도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벨트 낀 자국도 전혀 없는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2열 도어 트림까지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2열 도어 시트 상태를 다시 자세히 비춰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주행거리가 짧은 만큼 사용을 안 하신 것 같습니다. 작은 주름도 찾기 어려울 정도로 정말 깨끗한 시트 상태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2열에 VIP 시트까지 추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가장 편한 자세로 변경도 할 수 있다 보니까 장거리 주행 시 더욱더 편안하게 주행도 할 수 있는 옵션까지 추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차량은 전자 서스펜션까지 기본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더욱더 편한 자세, 편한 승차감도 느끼실 수 있다 보니까 장거리 주행 시 더욱더 불편함 전혀 없이 편안하게 주행도 할 수 있는 가득한 옵션까지 모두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2열의 VIP 시트 작동해보면 부드럽게 작동 잘하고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2열 armrest 소개해드리면 지금 보신 것처럼 마찬가지로 고급스러운 나뭇결 촉감 느낄 수 있는 리얼 우드가 바탕에 깔려 있고요. 당연히 풀 오토 공조기 준비가 되어 있고 미디어 조절 버튼까지 깔끔하게 모두 메탈 소재로 감싸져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고객님들이 아시는 것처럼 2열의 VIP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으면 3단 통풍, 3단 열선 옵션도 들어갑니다. 그만큼 2열에 불편함 전혀 없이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옵션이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대 거울까지 깨끗하게 준비가 된 상태 보실 수가 있고요. 천정까지도 꼼꼼하게 비춰드리면 작은 오염, 작은 이염 전혀 없이 깨끗한 상태 보실 수가 있습니다. 2열 모습도 다시 한번 구석구석 비춰드리겠습니다. 도어 트림과 좌석 뒷부분 그리고 꼼꼼하게 모두 비춰드려도 작은 까짐, 작은 더러움 전혀 없이 깨끗한 상태 보실 수가 있고요.
가득한 옵션까지 준비되어 있는 만큼 그만큼 불편함도 전혀 없이 편안하게 주행도 할 수 있는 장점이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주행거리가 4만 킬로입니다. 그만큼 정말 좋은 컨디션이 준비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걱정하실 점도 전혀 없이 선택도 할 수 있고 안전한 주행까지 하실 수 있는 최고의 가성비 차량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이제 오늘도 마무리하면서 정리 다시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되었던 차량입니다. 상담 시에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빠른 상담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차량 프로필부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2022년 4월에 등록한 2022년식 3.3 터보 4륜 베스트 셀렉션 1등급 더 뉴 K9 차량입니다. 신형 모델인 만큼 가득한 개선 사양, 가득한 옵션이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2열의 VIP 시트까지 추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2열 또한 장거리 주행에서 불편함 전혀 없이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옵션도 준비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3.3 터보 엔진의 차량입니다. 370마력의 엄청난 힘도 장착이 되어 있고 전자 서스펜션까지 기본 장착인 차량이라서 엄청난 힘으로 힘있고 안전한 주행, 그리고 더욱더 좋은 승차감까지 느끼시면서 편안한 주행까지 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최고의 장점은 주행거리가 짧습니다. 약 4만 킬로 정도 정말 짧은 주행을 하고 와서 그만큼 정말 좋은 관리 상태와 그만큼 정말 좋은 컨디션이 준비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아쉽게도 단순 교환은 있습니다. 주행과 전혀 상관없는 트렁크만 단순 교환인 차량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주행과 전혀 상관없는 부위여서 걱정하실 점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작동도 잘 되고 있고 말씀드리지 않으면 전혀 아실 수가 없을 정도로 정말 깔끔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하지만 정말 많은 감가와 가성비까지 챙겨드릴 수 있는 차량이라서 실차량 직접 꼭 확인해 주시면 더욱더 만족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차량 가격은 항상 서두부분에서 먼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신차 출고가 약 7천만 원 이상의 고가로 출고된 차량이지만 4천만 원 중반대로 정말 많은 감가와 가성비로 오늘 준비해서 소개드리고 있는 차량입니다. 서두 부분에서 차량 가격을 못 보신 고객 위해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오늘 준비한 차량 가격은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상당히 연락처는 언제든 연락 주셔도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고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방에 계신 고객님들은 자신은 비대면 탁송 의뢰로 쉽고 빠르게 댁 앞에서 좋은 차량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방 멀리 계신 고객님들도 걱정하실 점은 없습니다. 제가 직접 찾아뵙고 차량 확인 및 차량 인도까지 도와드리고 있는 홈 서비스도 진행하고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고객님들이 좋아하실 수 있고 만족할 수 있는 차량 저렴하게 많이 소개드리고 있는 만큼 많은 사랑과 관심 주신다면 더욱더 좋은 차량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도 고객님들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정말 좋은 차량 저렴하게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귀한 시간 내어주셔서